Rolling.
오, 됐다. 들어온다. 이번에 경계를 하나도 안 해놨는데 그래도 뭐 상관은 없다. 혹시라도 움직일 수 있으니까 살상으로 일단. 아, 살상에도 이게 지금 시, 시야가 안 나가지고 몇 마리 못 맞추겠네.
What's over there?
아, 됐다. 사거리 나온다. 권총 사거리 나온다. 그러면은 파쇄병으로 이거 한번 써보자. 포화사격 한번 써보자. 빠세이! 아, 이렇게 하면 두 명 맞네. 이렇게, 이렇게 한번 써볼까? 한번 써보자.
Laying it down.
에이, 이것도 빗나가네 근데. 에이, 빗나감이 있네. 별로 안 좋네. 아니, 빗나감이 있네 이게.
Finally.
콘덴서 방전 이거 한번 써볼까? 일단 신기술 한번 다 써보자 여기서.
Gremlin, discharge now!
백만 볼트! 와, 와, 센데? 와, 센데? <coughs> 겁나 센데? 자, 근접 공격하러 가자. 싸대기한테 맞으시고. 어, 빗나감. <laughs> 주작 아니야 이거? 같은 편이라고 살살 친 거 아니야? 아, 바이퍼 잡고 싶은데 못 잡나? 수류탄 저기까지 못 날리지. 아, 수류탄 못 날리고. 그래, 오십이 퍼센트에 저는 믿습니다. 우린 특수부대니까. 세계 최정예 부대니까. 그렇지, 우리는 세계 최정예 부대죠.
You want some more?
빗나감이 더 많이 뜨던 옛날에 나는 잊어라. 이것이 바로 세계 최정예.
아, 속사 쓸걸. 속사 썼으면 한번 죽었을 것 같은데. 어? 정지 한번 써보자. 이런 거 한번 써보자. 정지.
Psionically shielded.
그대로 멈춰라. 얍. 음, 정지됐다. 저 한 턴 동안 무적되는 거지. 근데 저거 맞으면 한 턴 동안 무적 맞죠? 근데 맞네. 한 턴 동안 무적이네. 공격 안 되네.
Overwatch.
<coughs> 데드 아이 십삼 댐.
Check it before you get too close.
요번에 다 찍자. 요번 지금 대령 아닌 사람 없나? 대령 아닌 사람. 아, all 대령인가? 아, all 대령이네. All 대령이네 이거. 아, 요번에 끝내자 미션.
Let's move already.
엑스컴 초반이 힘들지 후반 가면은 난이도 쉬워지네. 후반에 가니까 병사들이 진짜 최정예 요원들이 되고 한 명 한 명이 영화에
So here it is.
Shen, any readings?
나오는 주인공급으로 세지네.
No signs of radioactivity, no significant energy signatures of any kind.
초반에는 그냥 개쩌리들이었는데.
Whatever it is, it's safe to handle.
We've confirmed acquisition of the sample. Move to rendezvous at the extraction point.
Multiple hostiles advancing on our position.
지원군 도착 중. 아, 아직 끝난 게 아니구만. 아직 끝난 게 아니었어. 탈출해야 되네.
On the move.
<coughs>
Position confirmed.
Solid copy. Roger that.
아, 시야 좀 밑으로 좀 잡아주라. 아, 이제 극혐이네 시야 진짜.
Back online.
Finally.
아르콘 빨리 나가, 나가서 몸빵해야 돼. 빨리 나가. 가라 아르콘. 음.
Heading there now.
일단 이번에 경계로 시작을 못하니까 자리만 다 잡아놓자. 아르콘이 앞에서 몸빵 해줄 거야.
맥 두 명 왔네. 오, 중원군 치고 여기 좀 깔쌈하게 왔다. 맥 두 명이면 깔쌈하게 왔구만. 어, 이 스나가 있었는데 안 움직였네?
Will do. Let's do this.
문을 열까? 말까?
Moving to position. Overwatch.
팔십일 퍼센트.
Hit the armor.
아르콘으로 어글 좀 끌자. 가서 어글 끌면 되겠지? 아, 광역 어글 좋다. 지금 문을 열까 말까 좀 고민 중이거든. 열까 말까. 열자.
Moving to Overwatch.
Moving to Overwatch.
죽창 한번 꽂아. 응? 죽창 한번 꽂아볼까?
There is no escape.
<coughs> 죽창 한번 꽂자. 와, 죽창 도망가네? <laughs> 위에서 메테오 떨어지니까 도망가네. 아, 멋있게 쐈는데 빗나감이라니. 아, 뭐야, 갑자기 이 연속 빗나감. 근데 얘 왜 위 메테오 떨어질 때 글로 자리를 잡았냐?
That is not good.
바보네 저거.
Okay, this is bad.
Need to find some new cover!
오, 빗나감 떴어 이거.
I'm all right.
와, 로켓인데 빗나감 썼어. 쫀다. 광역기술 빗나감 뜸. 장난 없네.
Understood. Moving out.
끝, 끝을 내자 이제.
Here I come!
That's affirmative.
어? 경계 중이었나? 아, 이게 경계 중이었네. 하지만 빗나감. 파쇄 돌풍 cannon 한번 써볼까 이거? 일직선이죠. 어, 우리 편도 마, 우리 편도 맞게 쓰자. 예. 저 정배 안에도 맞게 쓰자. 마지막에 다 죽이고 가게. 왜 안 써져? 왜 안 써져 이거? 아군에게 데미지입니다. 예, 쟤 아군 아니야. 우리 편 아니야 쟤.
Time to shred!
친구 아님. 와우, 샷건처럼 나가네. 빵 하고.
Contacts pacified.
게임 끝났다. 끝났어. 쟤 맞으니까 쟤 막 배틀 광란 생기네.
Got it covered.
쟤도.
Move, move, move! On the move.
탈출하면 돼 이제.
Let's do this! Good copy. Moving on target.
<coughs> 야, 같이 탈출할래 니도? <laughs> 같이 탈, 얘 쟤랑 같이 탈출해볼까? 쟤 탈출되나?
Bring in reinforcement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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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네. 아유, 경험치가. 경험치가 또 도착한답니다. 살상지대 써주고.
This area is mine.
살상지대로 그냥 사실상 끝나지 이거는.
Tired of waiting around. Rolling.
Finally!
I'm on the move. Come get some. On Overwatch.
Affirmative. Covering now.
Affirmative. Covering now.
Okay. Scanning.
어서와. 아, 이제 경험치 얻는 그런 이득도 없잖아. 다 만렙이니까. 허접한 애들 많네.
Got some Advent here.
그냥 시체 자판기네. 화려한 이펙트 쇼. 쇼쇼쇼인데 왜 다 빗나가냐. 에? 마지막 화력쇼인데 이거 빗나가면 되나. 하지만 살상방해 끝나지 않았다. 오따 쏴! 뭐야, 지구 한 바퀴 돌고 왔어.
Right?
Who's keeping score?
총알이 지구를 한 바퀴 돌고 왔어.
Affirmative.
Tired of waiting around.
ten four.
Roger that.
No need to ask twice. Getting out of here.
Let's go. This is Firebrand.
이번엔 탈출하자. 무조건 탈출하자 이번에는.
Package is secure.
Just in time.
너 탈출할래? 너, 너도 가자 그럼. 같이 가자. 친구해 그럼 오늘부터. 탈출 안 되나?
Good to go. Packing it in.
어? 잠깐만, 이렇게 가면 적된다고? 정신지배 풀림. 헐. <laughs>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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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배 풀리네 이렇게 되면. 아, 괜히 부상 입겠다 이거. 그냥 톱니바퀴 써라. 그렇지 병신새끼. 평타 쳤으면은 우리 부상 입는 건데 평타를 안 치네. 아, 자비롭네. 어서가 닌겐들아. 난 그냥 버려. 어서 가버려 빨리. 예, 좀 츤데레한 새끼네 이거. 어? 알았어, 우린 갈게.
Heading there now.
다음에 볼 때는 우리 아군으로 만나자.
Let's go!
Ready to boogie.
공격하는 척. 예, 정 쌓인 거 보소.
All surviving X COM operatives are secure. Firebrand returning to base.
Mission accomplished, Commander. We just hit Advent where it hurts.
어서 가. 뒤는 내가 맡을게. 적 남아도 되잖아. 임무는 완료했으니까 뭐. 어차피 경험치 먹을 것도 없고 다 만렙인데 재밌게 하는 거지. <coughs> 이제 main quest 몇 개 남았을라나. 로딩이 갈수록 길어지는 것 같다. 게임 오래 켜놔서 그런지 로딩이 갈수록 길어지네. 맞죠? 로딩 엄청 길어졌죠? 맞죠? 처음보다 로딩 엄청 길어진 것 같은데. 게임을 껐다 켜볼까? 게임을 껐다 키면 로딩이 좀 빨라질라나?
아, 부상 두 명, 경상 한 명. 하지만 쟤들을 대체할 수 있는 멤버들이 빵빵하다는 거.
Now that we've recovered the apparent product of the Black Site facility, I imagine it will take considerable time and resources to uncover the true purpose of this substance.
멤버 빵빵합니다.
I will begin preparations for a complete analysis immediately, Commander.
빨리 연구하자. 이것도 연구하는데도 시간 걸리네.
Having now seen the inner workings of the Black Site facility, the outcome is perhaps even more troubling than I had expected.
아이씨.
It is clear the aliens have undertaken a gruesome task. I will leave this matter for you to investigate, Commander.
아바타 진행 일 블럭 감소.
New objective added.
Your effort in destroying the alien black site was commendable, but I fear the worst is yet to come, Commander.
유리 완성. 이거 임무 무시해도 되잖아. 과학자 주는 거네. 아, 임무 아까 무시.
We must remain vigilant.
나중에 조사.
We are fully prepared to begin our analysis of the material recovered from the Advent Black Site.
아, 보호품 가지러 가자. 저 임무 안 해도 되잖아. 챔버에서 연구 내가 지금 뭐 연구를 끊었다는데 뭔 소리지? 어, 맞네. 일시 중지했었네. 왜 그랬지? 왜 일시 중지했지? 아, 이거 해야 되나? 아, 하기 싫은데. 귀찮은데. 무시해 그냥.
Local resistance forces in this region have gone into hiding after the recent setback, Commander.
나중에 서아시아 다시 접속하지 뭐.
We'll have to wait for them to regroup before we can try to make contact again.
훈련 계속하기. 퓨즈. 원거리에서 적 유닛이 휴대하고 있는 폭발물을 폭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네. 쩌네? 야, 뭐 다 배워 그냥 다 배워. 사이언병 하면 그냥 완전 어? 십 서클 대마법사 한번 찍어보자 한번.
Strategic resource located.
여기 또 접촉하면 돼 다시.
Commander, we've utilized all of our available communications capacity. We can't establish any new contacts until we upgrade our systems.
Attempting to
오, 새로, 새로 처음 보는 이벤트다.
Hate to do this, but you're the only one who can pull this off.
저기 지옥으로 가는 문인가 설마 헬게이트인가?
You know I'd go myself if I could.
The gateway is primed. Is the subject prepared?
Ready. I hardwired what was left of the Codex brain into Rover. It should be emitting the same signal the Codex used to pass through the gateway.
Excellent. Let us begin. We've already seen the Codex opening a similar rift in the field. I am sure your device will be fine.
어, 흑형 뒤통수에 흉터 있다.
There. We're set to record across all spectrums. Remember, go in, take some quick readings, then come right back through, okay?
말을 알아듣네. 귀엽다.
Whoa. Are you seeing this?
It appears our signal has been received. Increasing power.
Doesn't look like any place we've been before. Or any place on Earth, for that matter.
Perhaps this is the source. The aliens' seat of power, if you will. Secured beyond any physical limitations.
Only one way to find out. Go on. We're counting on you.
이게 그러니까 차원 포탈 같은 거네. 여기가 외계인들이 살고 있는 본성인가? 어, 거부당했다.